아, 이 작품은 다른 사람한테 가면 또 내가 너무 후회할 것 같다.
100점 만점에 100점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요?
공약. 예.
그러고 싶은 마음이긴 하겠다.
어떤 점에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써서 이 작품을 보는 게 좋을까요?
제가 맡은 은수연이라는 캐릭터는 강한 모성애 그리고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인데 상처를 받고 치유하는 과정 속에서 저희 드라마 강렬하고 또 긴장감 있는 스토리로 탄탄한 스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성애, 상처, 치유에 관한 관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답변.
조금 더 선율이의 그런 감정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아픔과 상처가 있는 친구, 그게 점점 회를 거듭할수록 여러 가지 좀 비밀들이 조금씩 판도라의 상자처럼 파헤쳐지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선율이가 느꼈을 법한, 느꼈던 그런 거를 봐주시면서 같이 선율이를 봐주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지금 뭐 예고편 보시면 뭐 소리도 많이 지르고 막 이러는데 <laughs> 가장 핵심은 가족을 사랑하는 가장으로서의 아내를 사랑하고 또 엄청난 부성애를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좀 부각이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네.
드라마가 humanity라는 장르 안에 이렇게 포함된 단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유리도 마찬가지로 그 인간 한 명으로 바라보면 어떤 한 면에 뭐 긍정적이고 밝고 에너지가 있고 이런 어떤 이렇게 표면의 한 표면은 그럴 수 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엄청 많은 일들이 사람들은 다 경험하고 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한 휴먼으로 봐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뭔가
선택한 이유 듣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6년 만에 복귀를 했고 또 MBC에는 13년 만에 돌아왔는데요. 일단 소감은 떨려요. 떨리고 많이 긴장되고 그러는데 작업 자체가 재밌었어서 모든 배우분들 또 감독님, 스태프분들하고 좋은 작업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 모성애였어요. 강한 모성애가 저를 설득시켰고 억울하게 잃은 아이를 억울하게 잃은 부모님들, 이 세상의 모든 어머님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매 순간 그 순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6년은 엄마로서 열심히 살다가 이런 말씀드리면 좀 외람된 말씀인데 아이들이 이제 저를 안 찾아요. <laughs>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저도 아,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엄마도 엄마 일을 하는 게 맞나? 라고 하던 차에 이렇게 제가 제 마음을 훅, 훅 하는 작품을 만나서 아, 이 작품은 다른 사람한테 가면 또 내가 너무 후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 작품에 임하게 됐습니다.
부담은 없으셨는지.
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좀 MBC에서 얼마 전에 이제 1월까지 오늘도 사랑스럽게를 하고 이번에 이제 원더풀 월드를 또 인사드리게 되었는데 딱히 뭐 변신이라고 저는 막 받아들이고 했던 것 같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이 원더풀 월드의 대본을 봤을 때 선율이가 가지고 있는 상처와 아픔이 한번 그걸 잘 표현해보고 싶었고 또 그걸 극복해 나가는 과정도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 네, 선율이로서 그냥 집중을 해서 잘 표현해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감정적으로 말고 뭔가 외적으로도 그 캐릭터에 맞게 변화를 주시려고 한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아무래도 거친 삶을 스스로 선택한 친구이기 때문에 그냥 뭐 겉으로는 뭐 운동도 좀 더 열심히 했기도 했고 옷이나 머리 스타일 같은 경우도 조금 그냥 정돈되지 않은 듯한 그냥 툭 이런 느낌에서 수정도 많이 안 보는 게 더 선율이스러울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약간 좀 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진짜 선율이가 진짜 그런 일들을 겪었으면 했을 법한 스타일링이나 옷이나 이런 것도 조금 더 신경을 쓰기도 했고 좀 더 툭 이런 툭한 느낌의 뭐라고 표현해야지?
무심하게, 네, 신경 안 쓴 듯한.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더 잘 표현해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차은우님의 날것의 매력을 또 마음껏 느껴볼 수 있을 거라 기대됩니다. 김남주 혹은 차은우 씨 어떤 분부터 답변하실까요? <laughs> 후배 먼저.
네, 일단 먼저 남주 선배님 선배랑의 케미는 전 너무 100점 만점에 100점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약간 처음엔 조금은 첫 리딩할 때는 조금 약간 차가워 보이기도 하고 그러기도 했었는데 그날 리딩하고 바로 회식을 다 같이 했었는데 거기서 선배 너무 좋으시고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먼저 다가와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같이 대화를 나눠봤을 때 너무 잘 맞기도 해서 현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선배랑 같이 하는 씬 있으면 너무 즐겁고 또 고민하거나 선배 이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했을 때 난 이렇게 생각해 라고 말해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선배랑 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나 즐겁고 좋은 촬영이었던 것 같고요.
100점 만점에 100점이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점수화해서 말씀하실 줄은 몰랐는데 똑같이 그럼 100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실지 한번 점수부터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110점 주겠습니다.
<gasps> 역시 후배 사랑, 내리사랑이네요. <laughs> 케미가 어떠셨나요?
차은우 배우 차은우와 저 김남주의 조합은 저도 참 신기합니다. <laughs> 신기하고 저도 많이 영광스럽게 생각해요. 되게 저한테도 좋은 기회였고, 그리고 촬영장에서의 배우 차은우는 그 유연성이 뛰어났고, 그다음에 열린 마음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저하고 합을 맞춰서 오픈 마인드로 열린 마음으로 연기를 했기 때문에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처음에는 저도 좀 부담스러웠어요. 달나라에서 별나라에서 온 사람 <laughs> 왕자님처럼 너무 좀 처음에 이렇게 보길 땐 부담스러웠는데 날이 갈수록 정말 귀여운 동생 같은 동생이라고 하기에도 좀 이모? <laughs> 근데 어쨌든 예, 너무 감사합니다.
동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촬영 참 잘했어요. 네.
네, 평균 105점짜리 케미 <laughs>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넘으면 내가 이거를 하겠다라고 공약을 내걸 수 있을까요? 좀 의욕적인 모습 보여주세요. 차은우님. <laughs> 네. 혹은 뭐 내가 이렇게 시청률을 견인하겠다 이런 것도 괜찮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선배 6년 만에 돌아오셨으니까 16%.
아, 6년 만이니까 6%가 아니라 16%.
그래도
그러면 13년 만에 MBC 왔으니까 23% 어때?
그럴까요?
<laughs>
23% 가겠습니다. 그럼.
그 목표에 도달하면 뭔가 선물을 주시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선물이요?
네, 대국민 선물.
제가요?
공약. 네.
아하, 제가요?
제가요?
23%면은 거의 집집마다 찾아가서 선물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게요.
뭐 그러고 싶은 마음이긴 하겠다. <laughs> 저요?
<laughs> 아니요, 뭐 목표를 크게 잡아야지 또 그만큼 더 열심히 또 홍보 활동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꿈을 크게 잡아야죠.
네, 그럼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요.
네. 감독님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데 동의하세요? 그냥 23%로 통일하는 건가요?
너무, 너무 높지 않니?
아, 모르죠.
너무 높지 않아요?
형 좀 도와주세요.
형님 도와주세요.
제가 입방정을 떨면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아서 결과가. 자, 세미 씨 한번 시원하게 마무리 지어주시죠.
세미 씨니까 뭔가 셈을 잘할 것 같아요.
네.
<laughs>
넘버는 나온 거잖아요.
아, 23%로.
숫자는 23%.
그러면은 네, 뭐
수정도 가능해요. 네.
수정도 가능.
22.5 이렇게 수정해도 되고요.
22.5요? <laughs>
아니에요.
차은우 얼굴 보여주기? <laughs>
이런 게요, 영향을 미쳐요.
그런 거 어때?
공약을 어떻게 내세우느냐에 따라서 더 채널을 고정하게 되거든요.
그 차배우
그래, 차배우가 웃으면.
차배우?
사이클 투어. <laughs>
같이 가실래요?
아, 같이 자전거 타고 도는 거예요?
은우야, 일이 점점 커지니까 마무리 지어.
어떻게 해야 돼요, 형?
아니 그래도 공약을
제가 쉽게 포기를 안 하고 지금 계속 집요하게 여쭤보고 있죠.
저희가 따로 회의를 하고 SNS 어떻게 게재를 할까요, 저희가?
그럴까 봐요.
아, 네. 그러면은 숙제를 드릴 테니까
네, 좋아요.
네, 숙제를 좀 주세요.
네, 잘 회의해 보시고 그 결과를 SNS를 통해서 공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요하시다.
네, 내일이 첫 방이니까 내일 전에 생각을 마무리해 주세요.
<laughs>
다 같이 좀 이렇게 원더풀한 포즈도 해볼까요? 원더풀한 세상 아닌가요? 라는 눈짓 보여주고 계세요.